뭉티기 도축장이 어딘데요?
뭉티기는 부산에서 안 나와서 경북 고령에서 데리고 오고 있습니다.
야, 뭉티기는 지방 없는 우둔이지. 형님들 요 따라와 보이소. 수영에 뭉티기하고 등골 지기게 하는데 소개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싸우지 마시고 반반 주문하시고 리비로 초밥까지 챙기가 뜨끈한 국물에 첫 잔은 소맥이자고 묵고 있을 때 나왔습니다. 니 닮은 등골 브레이커.
대박. 아, 여기 참기름 뿌려 나오네.
와, 뭉티기 비주얼 봐봐. 미쳤는데?
와, 등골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이쁘기도 이쁜데 이렇게 푸짐하게 주는지 봤습니까?
아, 이제 진짜 레알이야? 저렇게 먹는 거야?
원래 이래 봅니다.
진짜.
와, 이 등골 싱싱한 거 보소. 엄마야, 마블링 한번 봐봐. 출센다.
형님들 이 비주얼 좀 보이소. 오늘 수영 가야 된다 아닙니까?
아니, 이 소스가 진짜 맛있다니까. 새로운 조합이라면 이거 진짜 다 먹는 거지.
종합 선물 세트네, 완전.
종합 선물 세트 이거 와사비 넣어주고 막.
이거 완전 벌칙인데, 이건.
<laughs>
과연 맛은?
와.
맛있다. 맛있다.
거를 타선이 없는 이 다양한 소스들과 이분이들이 맹글어진 초밥까지. 오늘도 집에 일찍 간다. 아침 일찍.
잘 알아보시는 분께는 제가 모든 테이블 서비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 뭐 줍니까?
그냥 뭐 뭐든 드리겠습니다.
저 그럼 대리비.